최근 하늘궁 상대로 민형사 소송을 제기한 것에 대한 법원 판결이 몇 개 있었는데 전부 이겼습니다. 먼저 전 외국인 지지자가 신인님을 상대로 60억 상당을 지급하라는 민사소송을 제기한 건이 있는데 며칠 전 항소심에서 오히려 반대로 전 지지자가 신인님에게 이자 포함해서 약 30억 원의 금액을 지급해야 한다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법원은 전 지지자로 인해 신인님이 큰 손해를 봤다고 인정을 한 것입니다. 두 번째, 또 10억짜리 소송에도 신인님이 승소하였습니다. 세 번째, 한편 정성훈을 비롯한 안티 세력들이 하늘궁 직원의 딸인 학원 앞에서 불법 집회를 하여 허위 사실 유포, 명예훼손 등으로 기소되어 재판을 받고 있는 것에 대하여 더하여 최근에 정성훈이 김승우 의장을 상대로 폭행으로 고소한 건에 대해서도 법원 판결이 나왔는데 법원은 정성훈의 진술이 신빙성이 없다는 이유로 김승우 의장에 대해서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이와 같이 법원에서 신인님 및 하늘궁에 대한 각종 민형사소송에 대해서 객관적인 증거를 기반으로 신인님 및 하늘궁에 대해 공정하고 현명한 판단을 내리시고 있으니 우리들은 이를 믿고 차분하게 결과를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안티들에게 전화 또는 대면으로 접촉하거나 안티들을 회유하는 일은 절대로 없어야 하며 지지자들이 신인님을 위해서 안티들에게 접촉하는 행위가 신인님에게 피해가 갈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정말로 통쾌한 좋은 소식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